김민재 선수에 대한 호평이 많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요. 그와 동시에 바이에른의 골결정력에 관한 언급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상황이네요. 그 중에서도 케인에 대한 눈에 띄는데요. 그런데요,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김민재의 선수의 첫 바이에른 경기에서 보여준 놀라운 태클과 패스 능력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감상하면서 긍정적인 댓글을 남기고 있어 독일 반응 같이 살펴보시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 경기 보니까 케인이 더 필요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 지난 시즌처럼 그 점이 부족해 보임. 김민재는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잘했어. 바이에른은 정말 좋은 선수를 영입한 거야. 김 환영해. 이미 위카보다 더 잘해주고 있음. 바이에른에서 엄청 잘하면 2년 후에 맨시티가 영입해 갈 듯. 난 오랜 바이에른 팬이라서 잘 알아. 바이에른이 진짜 싸게 영입한 선수라 너무 부러움. 우린 공격이 문제. 투헬이 좋아할 만한 선수 같아. 케인과 같이 골 결정력 높은 선수만 있다면 어떤 팀이라도 우리 쉽게 못 이길 듯. 재능도 있고 노력도 하는 선수. 근데 김이 뛰는 걸 보니까 우리 수비는 안정될 것 같음. 우리는 5천만 유로로 벽을 영입한 거야. 투헬과 마찰 일으켜서 다음 시즌은 우리 클럽이 영입했으면 좋겠어. 위카보다 훨씬 좋은 선수. 현재 세계 탑5에 들어가는 중앙 수비수. 저렇게 빠른 선수라는 걸 몰랐어. 안정적인 수비수. 김은 떠났지만 우리 클럽의 레전드야. 수요일 김, 데리흐트 수비진과 리버풀 경기 진짜 재미있을 듯. 그 외에 몸싸움이나 스피드 모두 좋았음. 리흐트, 김은 꿈의 듀오. 난 나폴리 팬이야. 새 시즌에서는 두 벽이 분명 최고의 수비진을 형성하게 될 것 같아. 빨리 리그 경기 보고 싶어. 케인만 오면 챔스에서 다시 뭔가 해낼 수 있을 거야. 김의 경기를 처음 봤는데 마음에 들어. 드디어 최고의 중앙 수비수를 얻게 된 거야. 분명히 바이에른에 딱 맞는 선수임. 두 선수 최고의 수비수. 패스에서는 좀 실수가 있었어. 곧 PSG나 중동으로 떠날 것 같음. 다음 리버풀전에서는 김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다려보자고. 데리히트도 김과 뛰면 더 행복해할 거야. 우리 팀의 약점은 역시 골 넣는 스트라이커가 없다는 점이야. 분명 전 클럽에서 큰 성공을 거둔 선수이긴 한데 너무 과대 홍보하는 느낌. 경기 보고 나니까 수비가 문제가 아님. 몸은 탱크처럼 단단하고 치타처럼 달리더라고. 진짜 너무 기대된다. 좀 더 몸을 끌어올려야 할 것 같아. 진짜 놀랐어. 김을 영입한 건 진짜 행운이야. 김이 크로스 올린 게 경기에서 가장 위협적인 찬스였음. 빠르고 강하고 영리한 선수.
완전 미쳤다. 세계 최고 수비진 중에 하나. 나폴리가 진짜 좋은 수비수는 많이 배출함. 첫 경기치고는 괜찮았음. 저 듀오는 우리 수비진의 드림 콤비가 될 거야. 치로, 페라라, 파비오 칸나바로, 쿨리발리, 그리고 민재. 이미 페네르바체에서도 대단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 발전한 선수. 케인이 진짜 필요해 보인다. 짧은 시간 안에 진짜 엄청난 발전. 분데스리가 경기 전까지는 아직 기다려줘야 함. 근데 바이에른의 공격진은 진짜 문제. 진짜 좋은 선수니까 독일 팬들이 김민재에게 응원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투헬도 분명 나와 같은 생각일 듯. 이번 시즌에는 데리흐트 옆에 불안한 우파메카노가 없으면 팬들에게도 수비 보는 게 훨씬 편해질 거야. 우파메카노는 긴장해야 할 거야.
난 나폴리 팬인데 김민재 때문에 한국 문화에 관심까지 생겼어. 이제 9번 공격수만 있으면 될 것 같음. 이제 바이에른은 스트라이커만 영입하면 됨. 리버풀과의 프리시즌 경기가 진짜 대단할 것 같음. 우파메카노는 끝났다. 지금은 팬들이 좋아하지만 몇 경기 못하면 욕 무지하게 먹을 거야. 나폴리에서의 활약만 이어간다면 분명 바이에른에서도 세계 최고의 모습을 보여줄 거야. 그 경기에 대비해서 선수들 컨디션 조절 잘했으면 좋겠어. 정말 호감 가는 선수. 우파메카노도 딱 그런 경우거든. 우리 클럽에서 잘 해줄 거라고 믿어. 발전이 없으면 시즌 내내 벤치를 지키게 될 거니까. 그냥 공격수가 필요. 스트라이커가 필요하다는 걸 더 느낀 경기. 멋진 데뷔 경기. 김 데리흐트 뛰는 모습 보니까 너무 반가움. 바이에른 팬인데 이런 선수를 배출한 한국에게 고마워. 김은 센터백뿐만 아니라 윙백도 가능함. 우리 팬들은 앞으로 저 선수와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아. 팀에 정말 필요한 선수가 될 거고 팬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줄 거야. 김민재 진짜 빠르다. 팀에 잘 적응하게 되면 더 좋은 모습 보여주게 될 것 같아. 김과 데 리히트 콤비 너무 기대된다. 중앙 수비수로 진짜 빠르긴 하더라고. 큰 키에 비해서 진짜 빠르긴 하네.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국 리그 페네르바체 나폴리 바이에른을 거쳐 세계 최고의 수비수. 진짜 골 결정력 형편없는 경기. 데 리흐트와 함께 세계 최고의 수비진이 될 거야. 김은 진짜 괴물. 레알에서 밀리탕과 같이 호흡을 맞춰도 진짜 괜찮을 것 같던데. 데뷔 경기에서 수비, 공격 모두 잘했음.